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. 안녕하세요, 현출님. 미진님 키가 어찌 되시나요? 키 몇 같아 보이나요? 162? 내가 쳐볼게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키 한번 맞춰봐요. 봐봐. 내가 한 키 이 정도거든? 키는 한 이 정도? 어때? 이거 보이나? <laughs> 어디까지 가니? 164, 157, 다 땡땡? 다 틀렸어. 맞을 때까지 내가 말 안 해줄 거예요. 161.4 땡? 아니야. 왜 키를 못 맞춰요? 내가 침대에 올라가 봐야 되나? 아니, 봐봐. 딱 보이지 않아? 내 키가? 167? 아니야. 190. 무슨 190이야. 190이면은, 아. 나 아침 공기가 너무 맑을 것 같아. 다 보이게 보여달라고? 그래, 올라갈게. 봐봐. 저 보여? 네, 150 이상 맞아요. 네, 150이면은 너무 작다. 아니야, 154 아니고. 아, 그 내 힌트 알려줄게. 160도 안 되는 줄 알았다고? 160 안 돼. 150 이상은 맞지만 160은 안 돼요. <coughs> 158 아니에요. 어? 딩동댕? 고알레님이랑 재현이 맞았어요. 159예요. 제가 키가 159고요. 원래는 제가 키가 고등학교 때 마지막으로 쟀을 때 157.8? 뭐 이랬는데, 이제 그러고 나서 그거 알아요? 그 전 종합평가를 다 받아야 되잖아요, 여러분. 종합평가를 받을 때 키도 다 재잖아. 근데 쟀는데 159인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성인이 돼서도 키가 네, 1cm, 2cm 조금 더 컸나 봐요. 그게 너무 좋았지. 게이득.